구독과 좋아요 주시면 저는 춤을 춥니다. 호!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김공룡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키네이터 게임을 해볼 건데요. 하... 이게 처음 해보는 건가? 어, 저, 어, 처음 해보는 거 맞죠? 네, 일단은 모바일로 아키네이터를 할 건데 이게 사람 맞추는 게임이라고 하죠? 저도 몇 번 해봐서 알아요. 자, 시작. 시작. 가야겠죠? 누, 뭐하지? 뭐하죠? 아, 뭐하니? 아, 뭐하지? 아, 모르겠어, 진짜. 아, 뭐하죠? 누구하지? 아, 할까? 아, 그거 아싸라잖아. 여러 가지 애니메이션 같은 데 나온 캐릭터를 해보죠. 예를 들어서 도라에몽. 도라에몽, 도라에몽. 도라에몽 유튜브를 하나? 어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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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s, yes. 키 대머리인데요? 가, 없어요. 네 글자인데요? 예. 사천 원 아닌데요? <laughs> 아, 이거 백 퍼센트 맞추잖아, 이거. <laughs> 파란색이 대나무 헬리콥터 만화. 당연하지. 도라에몽 생명 도라에몽이라 나와있어. X는 뭐지? 예, 제가 소리를 완전 꺼내가지고 아무 소리도 안 해서 시간도 없어요. 이가 목에도 잘 들려서 일부러 이렇게 했어요. 아마, 아마 잘 들릴걸요? 자, 이번에도 누구 하지? 아, 이번엔 누구 하지? 아, 누구 하지? 진짜, <laughs> 진짜 모르겠어. 어, 랜디다 얘를 해버렸어. 뭐죠? 몰라, 이슬이에 이슬이! 도라에몽이라는 그 이슬이. 아니요. 어, 아니죠, 아마. 예. 죠? 아니요. 예. <laughs> 아니요, 통손이 생각하냐, 통손이? <laughs> 아니, 통손이 생각하냐, 통손이. <laughs> 뚱뚱하니까. 언제쯤 이른다? 아니요. 아, 게임 보고 왜 눌렀지? 아, 바보다. 누구 하지? 아, 또 여자이니까 남았어. 누구 하지? 옥대장. <laughs> 옵티머스 프라임. 여자 아니요. 아니요. 아, 막, 어, 삼십 세 이상? 어? 몰라. <laughs> 삼십 세 이상이래. 삼십 세 이상. 옵티머스 프, 옵티머스 프. 클래시 로얄 꽃 나오면 진짜 뭐 전설 아님? 아니, 안 해봤지만. 그거면 다 이길려나? 아니, 안 나와요. 아니요. 아니요, 인간 자체가 아닌데. 언더테일 아니에요. 어, 옵티머스 프라임. 일곱 글자네. 어, 예. 어, 아, 뭐야, 이거 백 퍼센트 맞추네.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, 백 퍼센트 맞춰. 역시 옵티머스는 유명하다니까. 아주 유명하네. 아, 몰라. 스킵, 스킵. 어, 또 누구 하지? 아, 그 아이디 생각한 거 있었는데 까먹었어. 야, 뭐하지? 뭐하지? 모아 징징이. 모아 징? 모아 징징이. 뭐하죠? 아, 모르겠다, 모르겠다. 진짜 모르겠다고. 진짜 모르겠다. 전다, 진짜. 전다. 어, 또 시작해보자. 아, 그래, 고질라, 고질라, 고질라 좋겠다. 아, 아, 아니요. 아니요, 키 짱 큰데. 어, 십 대? 몰라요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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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. 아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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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 왜 이래? 어, 아, 또, 또, 아, 짝짝짝 바보 같아. 아, 다시 시작하죠. 다시 처음부터 시작하죠. 아니요. 아, 뭐, 사 부 사십사, 사십오, 사십육 초 지났어. 아, 짜증나, 짜증나, 짜증나. 어. 어, 또 누구 하네. 진짜 계속 여자이니까만 나와, 먼저. 어, 여기까지만 할게요. 이만.